와! 아, 정령띠! 야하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피지컬에 제가 광고 영상을 받았답니다. 신작인 제로나인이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. 이게 전직을 미리 볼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요. 어, 멋있는데. 우와! 야, 이거 너무 강렬한데? 아, 이걸로 미리 볼 수 있나? 와, 액션이 진짜 멋있게 나온다. 거만한 광검사래. <laughs> 거만? 거만한 느낌으로 한번 가봐? 광야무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
스킬을 사용해보세요.
사용해보세요. 예? 오!
연속으로 스킬을 사용하여 콤보를 완성해보세요.
연속으로? 아, 이렇게 콤보를 바로 사용할 수가 있네요. 어? 와! <laughs> 아, 귀여워.
정령과 계약을 맺었습니다.
아, 아, 이러면 이제 슬라임도 출전을 할 수 있게 된 건가? 어디 우리 정령 한번 써볼까요? 와! 아, 정령띠! 아, 드디어 전직 가능하다! 아, 전직 체험을 미리 해볼 수 있네. 오, 예! 오! 광이냐, 류냐? 류검사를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예! 류검사, 류냐무 탄생! 화려하고 빠른 이 동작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. 무엇보다 일러스트가 너무 잘생겼단 말이야. 와! 멋있어졌어! 류냐무! 어야, 꽃잎 떨어지는 것 봐봐. 겁나 간지 미쳤어. 아, 전직하니까 너무 좋아! 이야, 이야, 이거지, 이거지! 오! 오, 잘생겼는데? 제발! 아, 나왔다! 아. 와, 와! 힘 엄청 센데? 야! 깔끔해. 시바로 싸주고.
Nice! Nice, nice! 자, 여기까지 제로나인을 플레이해봤는데요. 하면서 세 가지의 매력을 한번 꼽아봤어요. 일단 첫 번째, 피지컬이 낮은 저 같은 사람도 플레이하기 편하다. 두 번째, 가차가 많고 액션이 화려해서 보는 재미가 있다. 세 번째, 유엑스가 친절해서 전직하거나 이런 중요한 결정을 앞둘 때 미리 선택지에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다 입니다. 이런 매력점이 너무 많은 제로나인 같이 플레이해봐요. 야바!